네, 오늘은 보조지표 엠에이씨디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이동평균선과 장기 이동평균선은 멀어지면 언젠가는 다시 가까워져 어느 시점에서는 교차하게 됩니다. 이러한 성질을 이용한 보조지표가 엠에이씨디입니다. 즉, 장단기 이동평균선 간의 차이를 이용해서 매매 신호를 포착하려는 기법입니다. 엠에이씨디에서는 총 세 개의 값을 사용합니다. 엠에이씨디선, 시그널선, oscillator입니다. 세 개의 숫자만 기억하면 됩니다. 구, 십이, 이십육입니다. 구라는 숫자는 시그널선에만 사용이 됩니다. 십이와 이십육이라는 숫자는 엠에이씨디선에 사용이 됩니다. 엠에이씨디선은 단기 이동평균선과 장기 이동평균선 간의 차이값입니다. 주로 단기는 십이 일, 장기는 이십육 일에 지수 이동평균값을 사용합니다. 시그널선은 이렇게 구한 macd 값들의 구 일 동안의 평균값입니다. 마지막으로 oscillator는 macd 값에서 시그널 값을 뺀 값으로 oscillator가 영이 되는 지점이 두 선의 교차점입니다. 캔들 열두 개의 평균값에서 캔들 스물여섯 개의 평균값을 뺀 값이 macd 값입니다. 앞에서 구한 macd 값들의 아홉 개의 평균값이 시그널 값입니다. 이렇게 구한 macd 값과 시그널 값의 차이값이 oscillator입니다. 빨간색, 파란색 막대 그래프가 oscillator입니다. 매매 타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타점은 오실레이터 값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oscillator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전환이 되는 시점이 매수 타점입니다. oscillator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전환이 된다는 의미는 엠에이씨디선이 시그널선 위로 올라간다는 의미입니다. 파란색 막대 그래프에서 빨간색 막대 그래프로 변하는 시점이 매수 타점입니다.
반대로 oscillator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전환되는 시점이 매도 타점입니다. Oscillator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전환이 된다는 의미는 macd 선이 시그널선 아래로 내려간다는 의미입니다. 빨간색 막대 그래프에서 파란색 막대 그래프로 변하는 시점이 매도 타점입니다. Divergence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의 추세선과 보조지표인 macd 추세선이 서로 방향이 달라질 때를 divergence라고 합니다. 캔들의 저가 추세선은 하향이지만 엠에이씨디의 저가 추세선은 상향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방향이 달라질 때는 이후 주가의 흐름은 보조지표인 엠에이씨디의 방향을 따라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키움증권 모바일 기준으로 설정하는 방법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보조지표 엠에이씨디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